안녕하십니까. 녹수농원 오늘 제가 이제 그 샤인머스켓 밭에 나왔습니다. 이 샤인머스켓이 이제 추위에 약하다 보니까 이 겨울 동안에 이제 볏짚으로 이걸 싸주고 이제 했는데 지금 4월 오늘 10일, 날씨가 많이 이제 풀렸습니다. 그런데도 어제 아침에 날씨가 여기가 영하 2도까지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냉해를 입지 않았을까 좀 걱정은 되는데 아직 눈이 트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요 샤인머스켓이 영하 눈 트지 않았을 때는 모르겠습니다만 눈이 만약에 텄을 때 영하 1도 이하로만 떨어져도 냉해를 입습니다. 그래 지금 이 물이 이제 이게 이제 이 수액이 올라와 가지고 이제 지금 오후 한 4시 됐는데 수액이 이렇게 떨어집니다. 그래서 이렇게 수액들이 흐르고 있는데 이게 앞으로 이제 그 영하로 떨어지지 않아야 이 포도나무가 냉해를 안 입고 싹이 날 텐데 지금 요즘 아침 저녁으로 이제 쌀쌀하다 보니까 요 새벽에 영하로 떨어지면은 요 이제 그 발아하는데 그 문제점이 많습니다. 또 발아를 해서도 제대로 씨를 그 열매를 못 맺습니다. 이게 냉해를 입으면. 그래서 요게 지금 하여간 앞으로 날씨가 좀 영하로 안 떨어지게 좀 기대를 해봐야 되겠습니다. 특히 이 샤인머스켓이 추위에 약한 캠벨보다 약하다 보니까 저희 지역에서는 상당히 동해 피해는 안 입은 것 같은데 앞으로 요 냉해가 이게 큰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. 올해는 이제 윤달이 지금 2월 달에 또 이게 음력으로 따지면 지금 2월인데 이게 지금 음력으로 따지면 아직도 겨울입니다. 그래서 요 냉해를 입을까 상당히 걱정이 되겠습니다. 그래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그 지금 봄이라고 하지만은 이게 온도 차이가 많다 보니까 저희도 항상 이제 그 주의 깊게 이제 관찰을 합니다. 나와 가지고 새벽 온도도 체크해 보고 또 낮에도 보는데 낮에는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. 근데 요 새벽에 지금 어제 영하 2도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그래 조금 이제 요게 싹이 늦게 또 트기를 바랄 뿐입니다. 지금 현재로서는. 근데 낮에 온도는 지금 뭐 막 요 비가림이다 보니까 이 온도가 한 25도 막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수액이 지금 이렇게 흘러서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 뭐 이 수액이 흘러서 떨어지는 거는 뭐 영양분이 소모되는 거 아니냐 하는데 그런 거는 관계가 없습니다. 이건 뭐 물이 아무리 많이 흘러도 자체에서 이제 뿌리에서 계속 흡수를 해 가지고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이건 뭐 그렇게 뭐 큰 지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여하튼 올해도 우리뿐만 아니라 이 포도 농가들 하여간 큰 피해 없이 풍년 이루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녹수농원 캠벨 포도밭에 나왔습니다. 그래도 작년 그 겨울부터 올 초까지 그 뭐 큰 추위는 한번 있었습니다만은 뭐 영하 21도까지 떨어졌는데 캠벨은 뭐 그렇게 큰 지장은 없을 것 같습니다. 동해 피해는 없는데 지금 낮의 온도는 뭐 한 25도, 20도 이렇게 올라가고 밤에는 뭐 먼저 영하 2도까지 떨어졌었는데 아직까지 뭐 그렇게 큰 냉해라든가 이런 거는 입지 않은 걸로 생각됩니다. 아직 싹이 트기 전이라 좀 있으면은 이제 요게 싹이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수액은 이렇게 올라와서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 지금 뿌리 활동들은 지금 왕성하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한 달 전에 이제 그 발효퇴비 이제 그를 뿌려 가지고 지금 물을 한번 줬는데 여기 이 캠벨 포도는 지금 눈이 봉긋봉긋하게 이제 한 일주일 있으면은 틀 것 같습니다. 오늘이 4월 10일이니까 한 20일경이면은 눈이 틀 것 같습니다. 그래 이제 캠벨 같은 경우는 뭐 큰 문제는 없는데 요게 이제 앞으로 요게 싹이 틀 때 그 노린재 같은 게 이제 그 싹이 트면서 열매를 이제 달고 나올 때 노린재들이 피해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는 이제 살충제, 장림 애무니 장림 노린재 그 살충제를 한번 치는 게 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아직 이제 싹이 이제 한 일주일 있다가 트면은 그때 한번 약을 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월동은 잘 된 것 같고 지금 이제 눈이 조금씩 이제 커지는 게 이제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예, 올해도 작년 같은 경우에는 캠벨 추석이 빨라 가지고 또 더군다나 장마가 너무 오래 길다 보니까 제대로 이 햇빛을 못 받아 가지고 광합성 작용을 못해서 저희가 이제 많은 어려움이 있었는데, 올해는 아무래도 이제 추석도 좀 늦고, 예, 작년처럼 그렇게 뭐 비가 많이 오지는 않을 거라 생각되는데 모르겠습니다. 이거 하는 일이 하는 일이니까 최선을 다해서 우리는, 예, 포도 이 과수 특히는 햇빛이 제일 중요합니다. 광합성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하여간 저기 올해 대풍을 기원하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